손자를 낳고 이름을 질러 왔어요. 내가 날을 잡아줬어. 줬는데 그 시간에 안 태어났어. 그 뒤에 늦게 태어났어. 근데 그날 자체가 굉장히 좋은 날이야. 근데 뭐 오전에 내가 가르쳐준 시간보다 4시간인가 늦게 태어났는데 그 시간도 엄청나게 좋아. 와, 기도 참 잘했네. 할머니가 기도 참 잘했네. 내가 칭찬을 해준 거예요. 기도라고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. 가문을 잘 이을 수 있는 훌륭한 자손이 다 왔네. 적어도 대법원 판사까지는 가겠다. 할머니, 할아버지가 더 기도하면 대법원장도 할 거고 대법원 판사까지는 가겠다. 정말 잘 타고났다. 기도요, 그게 기도. 우리가 작든 크든 간에 자연스럽게 그런 복들이 이어지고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는 모르겠다. 내가 중생을 다 건져오리다 입으로는 하는데 그것까지는 모르겠고, 나하고 인연 있는 분들이 세상에 가장 행복하게 성공적으로 금생도 다음 생도 세세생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. 꼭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아미타불.